철민이 형과 함께 굉장히 찍는 장면도 많았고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밥도 굉장히 많이 먹고 그리고 뭐 좋은 거 있으면 항상 나누고 그리고 이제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운동을 한창 막 할 때였는데 이제 지방 촬영이다 보니까 서울에 올라가서 운동을 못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철민이 형 <laughs> 데리고 가가지고 운동도 같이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네.
운동이라면 뭐 축구?
헬스 네, 했었어요. 일단은 감독님이랑 같이 뭔가 이렇게 감독님이 정말 많은 조언을 해주셨는데 제일 감독님이랑 재밌게 찍었던 게 좀 시경이가 엉뚱한 면을 보일 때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는 장면들이 연출이 많이 되는데 그걸 감독님께서 이런 거 어떠냐 했을 때 너무 <laughs> 재밌는 거예요. 그러면 감독님이랑 저랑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또 하고 그리고 그러다가 또 제가 애드립 하나 하면 <laughs> 감독님 너무 좋아해 주시고 <laughs> 이런 것들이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엉뚱하고 웃긴 장면들을 찍었을 때 감독님이랑 <laughs> 굉장히 얘기가 잘 맞아가지고 되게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어요. 이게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일본에서까지 나가면서 <clears throat> 이제 많은 일본 분들이 드라마를 보실 텐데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한국과 일본의 그 고등학교의 정서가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이게 전부가 아니고 진짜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그런 한국의 정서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 드라마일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한국만의 그런 것들이 많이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. 또 생각을 해보니까. 왜냐하면 또 할머니께서 살고 계신 집들이 또 그러하고요. 그리고 또 거기서 되게 뭐 동생과의 가족과의 뭐 그런 우정도, 아, 우정이 아니라 가족애도 많이 나오거든요. 가족애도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다른 점들을 찾아보면서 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재밌는 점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드라마 자체가 너무 좋은 드라마니까 또 재밌게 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안단테에서 시경의 역할을 맡은 엑소카이입니다. 네, 안단테라는 드라마는요, 가족의 얘기, 그리고 우정, 그리고 사랑, 이 모든 걸 다 볼 수 있는 드라마인데요.
많은 것들을 겪고 느끼고 성장하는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일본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드라마를 보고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이 되니까 또 많은 사랑을 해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